일본 소프트뱅크가 백억 달러를 투자해 엔비디아의 GPU 물량 확보에 나섰습니다. 과연 이유는 무엇일까요? 소프트뱅크는 최근 AI 개발에 필수적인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대량으로 확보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 중입니다. 이를 위해 백억 달러를 투자하기 위한 자금 차입 논의도 진행 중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소프트뱅크는 텐센트와 티모바일, 오토메이션 애니웨어처럼 GPU 구매를 위해 특수 목적 법인을 설립한 다음 지피유를 임대해 대차대조표에서 부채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소프트뱅크의 이번 행보는 AI 인프라에 대한 노출을 늘리려는 손정의 회장의 의지가 강하게 반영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지피유를 확보하려는 계획은 AI 기술, 특히 복잡한 AI 알고리즘을 처리하는 역할에서 칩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음을 보여주죠. 이와 함께 소프트뱅크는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를 해결하기 위해 에너지 투자도 검토하고 있는데요. AI 데이터 센터에 충분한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 재생에너지와 원자력 기술의 혁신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손 회장은 소프트뱅크가 지난 이천십육 년 인수한 영국 칩 설계 업체 암의 모든 희망을 걸고 있는데요. 손 회장은 암의 설계가 향후 AI 칩 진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판단해 암을 AI 야망의 핵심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AI 기술 분야의 리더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나서는 소프트뱅크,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